이런 싼 청소기가 이 정도까지 제작될 수 있는 것을 상상할 못합니다. 이것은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여 고출력, 흡입력이 강하며 손바닥 크기와 같고 먼지 흡입, 먼지 제거, 진공 흡입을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. 독일제 청소기라서 테크놀로지 감각을 넘치고 있습니다. 먼지, 빵가루, 비듬, 머리카락, 털까지 1초 만에 빠르게 흡입됩니다. 깨끗하게 청소하지 않아서 세균을 번식하는 것을 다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대용량 리튬 배터리가 한 번 충전하면 60일 사용 가능합니다. 탈부착하여 물세탁 디자인, 청소하는 것을 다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10년 품질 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차량용 및 가정용, 지금 주문하면 4종 청소헤드 증정. 7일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기 어렵다면 무료로 환불해드립니다. 서둘러 구매하세요.